사도행전 17장 16절부터 우리 34절까지. 17장 16절부터 하나님 말씀을 꼭꼭 씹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16절부터 먹겠습니다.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방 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로라. 그를 붙들어 아레오바고로 가며 말하기를 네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 네가 어떤 이상한 것을 우리 귀에 들려주니 그 무슨 뜻인지 알고자 하노라 하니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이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더라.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내가 두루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우주와 그 가운데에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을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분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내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이에 바울이 그들 가운데서 떠나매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아멘. 격분 말고 불, 격분 말고 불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16장, 17장 통해서 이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 그리스 지역이라고 그랬죠. 이제 유럽 지역의 선교가 이제 시작되고 있다. 물론 이제 이 방향으로 이끄신 분은 성령께서 이끄셨는데, 제일 위에 있는 성이 빌립보 성, 거기에 루디아 집 기억하자 그랬습니다. 그리고 나서 내려오다가 데살로니가, 거기는 야손의 집. 제가 이제 집이라고 계속 말씀드리는 걸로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당시에 교회는 가정집에서 모였구나. 좀 이렇게 규모가 있는 그 집에 모여서 예배하고 공동 식사하고 그게 교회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디모데는 누가가 남았고, 데살로니가 야손의 집에는 디모데가 남았고, 그 다음에 그 밑에가 이제 베레아 사람들, 어제 말씀 우리 함께 나눴죠. 우리 베레아 교회, 참 우리 교회가 닮기 원하고 또 우리가 지향해야 될 그런 교회의 모습이 베레아 교회의 모습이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덴이고 그렇게 이어지는데, 이제 아덴이라고 하니까 우리가 느낌이 잘 오지 않는데 아테네입니다. 그죠? 그리스도의 수도인 아테네. 그러니까 판테온 신전이 있는 바로 그 아테네인데, 아테네에서는 교회가 세워지지 않았습니다. 아마 바울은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을 거예요. 거기에서 교회가 세워지면, 왜냐면 거기가 말 그대로 모든 문화와 또 종교의 중심이었으니까 여기에 교회가 세워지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당연히 했겠죠. 근데 아덴에서는 교회가 세워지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소득이 전혀 없는 건 아니고, 이제 사도 바울이 이제 2차 전도여행 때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몇 가지 이유를 좀 살펴볼 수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우리 16절인 것 같아요. 16절 한번 봅시다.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뭐가 있습니까? 격분하여. 원문에는 영의 분노가 가득 찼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영의 분노가 가득 찼대요.
그러니까 사실은 오늘 설교 제목과 마찬가지로 우리에게는 격분이 필요한 게 아니라 성령으로 인한 불이 있어야 되죠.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그 불이 있어야 되는데 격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7절에 보니까 회당에서는 <clears throat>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그 다음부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뭐 했습니까? 변론하니. 자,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여러분 딱 어디 지역하고 좀 비교가 된다 느낌이 오십니까? 어디하고 비교가 되나요? 베레아와 비교가 되죠. 11절 보겠습니다. 11절 보시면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럽고요. 두 번째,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요? 그 다음 같이 봅시다. 시작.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여기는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고 있고 베레아 교인들은, 성도들은 이 아데네 사람들과는 뭐합니까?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뭐 했다고요? 변론, 그러니까 토론했대요. 논쟁했대요. 그래서 여러분, 토론과 논쟁으로 절대로 영혼을 얻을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토론을 많이 하거든요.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이슈들을 가지고 그 영혼을 전도하려는 마음을 가지고 논쟁도 하고 토론도 하고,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 토론과 논쟁을 통해서 절대로 예수님이 증거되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토론을 아주 잘했어. 그랬고 그 사람이 논리적으로 항복을 했다 칩시다. 그러면 그 사람이, 아 그래, 내가 토론에서 졌으니까 이제부터는 네 말 따라 예수 믿을게. 그럴 리가 있을까요? 네, 없어요. 예수 믿는 것들은 말만 잘한다 그러지, 절대로 <clears throat> 그러니까 격분에 의해 가지고 그 다음에 어떤 이론을 가지고 창조론이냐 진화론이냐 맨날 그거 가지고 토론하고 이거 가지고 토론하고 저거 가지고 토론하고, 그 토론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토론으로 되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뭐가 있으면 됩니까? 불이 있어야 돼요. 성령의 불. 성령의 불이 있을 때 은혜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진돗개 전도왕 박병선 집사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제가 <clears throat> 이 말씀 읽을 때마다 생각나는 그런 그 분인데, 박병선이니까 밀양 박씨래요. 장손이래요. 그래서 밀양 박씨 26대 손인가 그렇게 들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아주 그냥 그 집안은 350년 동안에 뿌리 깊은 유교 집안이래요.
장손이니까 1년에 제사만 해도 수십 건 있고 그래 집안이랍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지. 너무 어렵지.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결혼했는데 아내가 아주 독실한 믿는 사람이에요. 그 믿는 가정, 믿는 사람이니까 이 유교 집안에 시집 가게 됐는데 날마다 눈물로 기도하겠죠. 그러니까 집안의 구원을 위해서 날마다 눈물로 기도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다가 남편이 기가 막히게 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전도가 된 거예요. 그래서 교회 갔는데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찬송 부른 것처럼 아, 정말 피난처가 여기 있구나. 예수님 말고는 기쁨이 없구나. 그랬고 밀양박씨, 몇 대손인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 장손인 그 박병선 씨가 예수님을 믿은 거예요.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이런 사람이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 사람 주변에는 전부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겠어요? 안 믿는 사람들이 많겠어요? 안 믿는 사람들이 많지. 이런 사람 뭐라고 그러냐? 고구마 줄기라고 그래요. 고구마 줄기. 여러분 고구마 줄기를 전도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전도한 거예요. 그리고 박병선 씨가 예수 믿으니까, 제가 예수 믿으니까 너무 좋거든. 그러니까 자기 주변에 친구들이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 내 친구들도 예수님 안 믿고 영혼 멸망, 지옥불 가면 얼마나 안타까운가. 그래서 그때부터 친구들을 전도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제일 친한 친구를 찾아갔대요. 여보게, 나 교회 다니네. 자네도 같이 가세. 일 없네. 자네나 열심히 다니게. 알았네. 그리고 갔어. 근데 그 다음날 또 찾아갔대요. 여보게, 어쩐 일인가. 내가 예수 믿으니까 너무너무 좋네. 내 소원이 하나 있네. 자네도 나와 같이 교회 다니세. 어제도 얘기했지 않는가. 일 없네. 자네나 열심히 다니소. 알았네. 예, 그리고 그 다음날 또 갔대요. 또 가서 여보게, 또 그 얘기할 건가? 예, 내가 자네 말고 무슨 얘기 하겠나. 나랑 같이 교회 한번 나가세. 예. 이제 그만 오세. 그만 오게. 사람이 한두 번 얘기하면 좀 알아듣기도 하고 그래야지. 예. 자네 이름은 나하고 절교할 건가? 예. 알았네. 예. 그리고 또 그 다음날 또 찾아갔대요. 그러니까 여보게. 그러니까 친구가 이 새끼가 다시 오지 말라고 27번을 갔대요. 그리고 나서도. 그랬더니 이 친구가요, 꿈에도 그 친구가 나오고 완전 노이로제 걸린 거예요. 노이로제. 그래갖고 이제 친구를 알잖아요. 밀양박씨가 고집이 있는가 보지. 그래가지고 이제 27번째 갔더니 여보게 그랬더니 알았네. 내가 자네 때문에 아주 그냥 미쳐버릴 것 같네.
교회 가세. 그래가지고 이제 그 친구가 왔대요. 예, 오고 나서 이 친구가 주변에 전화를 막 돌린 거예요. 뭐라고 전화했냐? 자네 박병선이라고 아나? 내가 알지. 병선이가 자네에게 가서 교회 가자 그러면은 두말하지 말고 가서. 그러면서 자기가 당한 일을 쭉 얘기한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박병선 이분은 모르고 이제 이 친구는 한 명을 전도했으니까 또 다른 친구에게 갔대요. 가가지고 여보게 그랬더니 그 친구가요, 아주 그냥 얼굴이 그냥 정색이 돼가지고 교회 갈게. 앞장서게. 예, 그래가지고 교회를 갔대요. 그래가지고 그 한 해에만 750명을 전도했대요. 네, 750명. 그래서 이분의 별명이 진돗개 전도왕이에요. 27번을 찾아간 거는 격분해서 간 거예요? 성령의 불이 있어서 간 거예요? 네, 그게 필요하다. 가서 말 잘하는 게 필요한 게 아니에요. 그 영혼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 가지고 가서 또 얘기하고 또 얘기하고, 뭐 오래 얘기한 것도 아니잖아요. 저는 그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꼭 오래 얘기하지 않았어요. 내가 예수 믿으니까 정말 좋네. 자네도 나랑 같이 예수 믿으면 참 좋겠네. 네. 그랬더니 아, 일 없다고, 종교는 강요하는 거 아니라고. 알았네. 그리고 가야지. 그 다음날 또 찾아가서. 저는 그 이야기 들을 때마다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아마 이 아테네 경험을 통해서 굉장히 귀한 교훈을 얻었을 것 같아요. 아, 이게 토론과 논쟁으로 되는 게 아니구나. 근데 이제 어쨌든 그 토론 과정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좀 우리 마음속에 뭐 좀 이미 여러분들 예수 믿는 분들이니까 정리해야 될 거 좀 있는 것 같아요. 우리 23절 한번 보실까요? 23절에 보시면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믿고 나서 이제 자기 나름대로 정리된 사항들, 그것들을 이제 소개해 주는 거죠. 우리 간단히 좀 살펴봅시다. 그 내용들을. 첫 번째는 창조자 되시고 주권자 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게 24절과 25절에 나오죠. 그래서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창조자 되신 하나님,
창조자 되신 하나님, 주권자 되신 하나님,
주권자 되신 하나님. 일단 그걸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24절 25절이에요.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아멘. 그래서 여러분 그거 있잖아요. 만약에 물건을 사다가 고장이 났어.
사용하다가 고장이 났어요. 그럼 AS 받아야 되죠? 그럼 AS 어디 가서 받아요? 만든데 제조사 가서 AS 받잖아요. 삼성 거 쓰다가 고장났으면 삼성 거에 맡기면 되고, 소니 거 쓰다가 고장났으면 소니에다 맡기면 되고. 자, 우리 사람의 심령이 고장났습니다. 어디로 가야 됩니까? 나를 만드신 분 누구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의 심령에 고장이 나고 제대로 작동이 안 될 때, 부부간의 관계가 제대로 작동이 안 되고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가 제대로 작동이 안 되고 그럴 때 나를 만드신 분, 그러니까 천지의 주재이신, 그러니까 진화론을 믿는다 그러면 어디로 갈 거야? 뭐 원숭이한테 갈 거야? 뭐 누구한테 갈 거야? 네? 그러니까 안 되잖아요. 그리고 창조자이신 우리 하나님께로 가야 된다.
아멘.
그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대해서 쭉 얘기합니다. 그래서 26절, 27절이거든요. 거기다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아멘. 예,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인데 하나님 우리를 너무 사랑하셨다. 그래서 더듬어 찾을 수 있도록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그분이 바로 누구다? 예수님이시다. 그래서 27절 맨 마지막에 있는 말씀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어요? 안 멀어요?
아멘.
안 멀다고요. 예, 여러분들이 그 주님을 찾으면, 주님을 부르면 어디에 있든지 간에 그 주님을 의지하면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이잖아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래서 영접하고 예수님을 믿으면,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그 박병선 집사님 같은 경우도 참생명 되신 그 예수님을 꼭 전하기 원했던 거죠. 그릇된 거는 아무리 전해봐야 그거는 사이만 나빠집니다. 근데 참 생명 되신 예수님은 증거하면요, 그 예수님의 이름에 권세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마음이 심령이 착착 녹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의 얘기는 말씀 안 드렸지만 어떻게 750명 전도했을까요? 이분이 뭐 다니면서 750명 했겠어요? 아니에요. 그렇게 전도받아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 믿으니까 너무 좋거든. 그 안에 생명이 있거든. 그래서 친구 병선이 왜 그런가? 이 사람도 전도하면 좋겠네. 같이 가세요. 그럼 같이 가서 전도하고, 또 전도된 사람이 이제 전도된 다음에 우리 가정, 우리 자녀들도 예수 믿으면 좋겠다. 친구 병선이 나랑 같이 가서 기도 좀 해주게. 같이 가서 또 기도하고, 또는 그 가정 전체가 다 오고, 그렇게 해서 750명 1년 동안에 전도가 됐다. 그 얘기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은 생명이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증거하면 전하는 나에게도 기쁨이 있고, 그 전도를 받는 사람에게도 기쁨이 있고, 그 사람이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되고, 그리고 창조주 하나님과 우리 인간의 관계에 대해서 그렇게 설명을 했다고요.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않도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계시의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30절이거든요. 30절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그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가 뭐예요? 방향을 돌이키는 게 회개라고 그랬죠. 방향을 돌이켜서 어느 방향으로요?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 말씀이 지시하는 방향으로 돌이켜서 주님과 동행하면 이게 회개잖아요. 그러니까 계시의 시대가 되었다고요. 드러내 주신다고요. 그리고 내가 그래 예수님 믿어야 되겠다 라고 하는 순간부터 주님께서 하나하나 깨달아 알게 하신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건 뭐냐면 다 알면 내가 예수님 믿겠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안다고 지식이 많다고 토론을 잘한다고 절대로 예수 믿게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영접하고 주님께로 나가기로 결정하면 그때부터 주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하나하나씩 드러내주시고, 마지막 31절 무슨 얘기냐? 심판의 날이 있다는 것입니다. 심판의 날이 있다. 그게 31절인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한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그래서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공의로 심판하신다. 마지막 최후 심판이 있다. 그 이야기. 그러니까 이제 토론 주제는 뭐로 했는지 아시겠죠? 이 네 가지 가지고 토론한 거예요. 근데 이거를 예수 안 믿는 사람하고는 백날 얘기해봐야 되돌이표예요. 저도 옛날에 많이 해봤지. 이거는요, 우리 이미 예수 믿은 사람들, 저와 여러분 같은 사람들이 이렇게 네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하고 있으면 참 좋아요. 그런 의미에서는 굉장히 유익해. 근데 이거 가지고 아무리 예수 안 믿는 사람들 전도하고 설득하고 설명해봐야 입만 아픕니다. 저는 제일 좋은 게 우리 진돗개 전도왕 박병선 집사님 같은 방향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격분하지 마시고요. 성령의 불로 날마다 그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가가시면 마침내 여리고성이 무너지듯이 하나님 앞에 그 영혼이 그 자아가 무너지고 회개하고 예수님께로 나와서 또 그 사람 통해서 수많은 영혼들 주님께로 인도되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런 거 있잖아요. 거기 보면 그런 얘기 나와요. 뭐냐면 관상 보고 전도하지 말라고. 딱 봐가지고 상황이나 관상을 보니까 저 사람은 내가 한마디만 해도 예수 믿을 것 같아. 거의 안 된대. 그러니까 오히려 생짜배기 있죠. 그러니까 고구마 줄기 같은 사람. 저 사람 예수 안 믿을 것 같은데 다른 사람 다 믿어도. 왜냐면 뭐 오랜 뭐 유교 집안이라든지 뭐 불교 집안이라든지. 예. 뭐 혹시 여러분 주위에 그런 사람 있으면 오히려 그 사람에게 타겟팅을 정하고 또 그 사람은 이제 그 불교나 유교나 이게 다 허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안에 생명이 없잖아요. 공허하다고. 그러니까 참 생명 되신 예수님 증거하면 오히려 그런 종교적인 열심이 방향만 딱 바뀌면, 회개만 딱 되면 훨씬 더 큰 은혜를 그 사람을 통해서 드러낼 수 있다. 뭐 그것도 저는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아덴에 복음을 나름대로 증거했는데 별로 열매가 없었어요. 34절 보실까요? 몇 사람이, 그러니까 이제 원문에는요 두세 사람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 그 다음에 다마리라 하는 여자, 그 다음에 한두 명 더 이렇게. 예, 그래서 아마 사도 바울이 아덴 다음에 이제 18장에 나오는 게 이제 고린도거든요. 또 고린도에서는 또 열매가 되게 많아요. 예, 그러면서 아마 느끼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과 마찬가지로 여러분 격분 말고 뭐요? 불이요. 성령의 불. 그 은혜를 가지고 나가는 우리 사랑하는 그 나무 아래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시다. 하나님, 격분으로 되는 거 아니고 토론과 논쟁으로 되는 거 아닌 거 깨닫습니다. 사랑으로 다가가게 하시고 섬김으로 다가가게 하시고 성령의 불로 참 생명 되신 예수님 증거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셔서 많은 영혼들 정말 고구마 줄기처럼 끌려나오고 계속 끌려나오고 인도되어 나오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계속해서 우리 16일, 2월 16일 우리 청년 찬양 집회를 위해서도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